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샷이 잘 돼서 이제 또 스코어를 줄일 수 있었는데 좀 많은 보탬이 됐었는데요. 오늘 또 평상시에 비해서 퍼팅이 굉장히 잘 돼서 좀 그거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스코어 줄일 수 있는데. 거의 제일 긴 거 한 10m 정도 막 들어가고 한 2개 정도가 10m 버디 퍼팅이 들어가서 이제 좀 거기에 많이 자신감을 얻어서 또 더 스코어를 더 잘 줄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아직 남은 두 대가 있는데 같이 2위하고도 포인트가 한 180점 정도 차이가 나는데 거기에 너무 안주하지 말고 조금 더 긴장하고 마지막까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렌즈가 너무 불편해서 이제 안경이 또 워낙 오랫동안 쓰다 보니까 편하게 되면서 이제 투어 뛰면서도 비가 올 때 많이 불편하긴 한데 계속 그냥 안경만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렌즈를 끼는데 안구건조증이 심하다 보니까 이제 렌즈가 너무 빨리 마르다 보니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안경 쓰는 게 눈도 편하고 하니까 또 그렇게 끼게 됐고요. 이제 올 시즌 끝나면은 바로 이제 라식 수술 받으려고 이제 또 예약 잡아놨고 내년쯤이면은 안경 이제 벗고 경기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저야 너무 이제 감사한 말이죠. 정말 스윙 좋다는 게 가장 기분 좋은 말이다 보니까 이제 제 생각으로는 저는 스윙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좋게 봐주시니까 그거에 감사할 따름이에요. 근데 모든 루키 선수들이 우승권에는 우승을 잘 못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모든 선수들 다 뛰어난 기량이 있다 보니까 남은 두 대회 중에 하나는 누군가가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이 대회 꼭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있는데 그래도 너무나 다 뛰어나다 보니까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다운스윙 때 약간 모션이 좀 배치기 하는 모션이 있었는데요. 그게 좀 이제 곧 9월부터 이제 좀 약간 회전하는 걸로, 왼쪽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걸로 이렇게 바뀌면서 조금 더 탄도라든가 이런 게 많이 좋아지면서 좀 더 볼을 쉽게 편안하게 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그것 때문에 많이 우려해서 시즌 전에 체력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힘든 거는 잘 못 느끼겠고요. 또 매주 시합 끝나면 월요일마다 헬스를 되도록이면 할 수 있도록 꼭 시간을 내서 하는 편이어갖고 그렇게 많이 체력이 딸린다 이런 생각은 안 하고 있어요. 이제 필라테스라든가 약간 무거운 거 많이 안 들고 이제 크로스핏 같은 많이 운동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. 보양식 같은 경우 워낙 고기를 제가 잘 먹어서 딱히 챙겨 먹는 건 없고요. 저 혼자 좀 양이 적은 데 있잖아요. 양이 적은 데 가면은 저 혼자 한 5인분 먹고 많은 데 하면 3인분? <laughs> 그래서 잘 안 가고 고기 뷔페로 가고 있어요. <laughs> 네, 비예보가 돼 있어서 이제 안경을 쓰고 있잖아요. 그래서 좀 안경 닦는 수건 많이 챙기고 추위를 많이 타다 보니까 핫팩 많이 준비해서 최대한 이제 몸이 안 얼도록 좀 하려고 내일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티샷을 잘 했으면 좋겠어요. 여기가 저번 때보다는 페어웨이가 이제 좁다 보니까 또 내일부터는 이제 비가 오면은 바다 쪽이어서 바람도 많이 불 것 같아서요. 티샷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티샷만 이틀 잘 되면 좋겠어요. 오늘도 핀을 쉽게 주셨다고는 하셨는데 바람이 불어서 예상 스코어는 그래도 12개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10개. <laughs> 비가 오니까. 네.